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출국 금지가 됐습니다. 이건 이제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죠. 일단 법무부가 공수처의 요청으로 윤 대통령의 출국을 금지했기 때문에 윤 대통령은 이제는 외국 순방 등을 이유로 외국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런 와중에 대통령 전용기가 이륙했다. 거기에 대통령이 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탑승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경호처하고 국방부 측에서 이것은 성능 유지를 위한 정기 비행이다. 그러니까 비행기의 어떤 성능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정기 비행이었다, 이런 라고 밝혔고, 또 공군 1호기가 이륙한 건 맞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윤 대통령이 탑승하지 않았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훈련 비행이었다는 것이고요. 결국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일단 그래도 어쨌든 이제 헌정사상 처음으로 대통령이 출국 금지가 됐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 대통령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많은 이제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죠. 일단 경찰은 윤 대통령에 대한 긴급 체포와 관련해서 성역 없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게 수사하고, 또 대통령이 긴급 체포 요건에 해당이 되면 할 수 있다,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긴급체포 요건이라는 것이 무기 사형 3년 이상의 징역에 해당하는 죄에 해당이 되고, 결과적으로 내란죄는 여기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도주 염려가 있거나 또는 증거인멸 우려가 있을 때 하는 게 긴급체포거든요. 그래서 긴급체포 가능성을 경찰이든 검찰이든 공수처든 열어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합동수사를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이상적일 것 같은데, 이건 거의 물 건너간 것 같습니다. 너무 수사기관, 검찰, 경찰, 공수처가 이제 경쟁적으로 수사를 하다 보니까 그 법원이 중복해서 어떤 압수수색 영장 이런 걸 청구하니까 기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일원화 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이렇게 경쟁해서 수사할 때가 아니다 보는데, 이제 검찰은 검찰 나름대로 만에 하나 정권이 바뀐다 할지 그러면 이제 검찰의 존폐 문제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경찰 입장에서 보면 조지호 경찰청장 또 서울경찰청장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공수처 나름대로 고위공직자를 수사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제까지 어떤 공수처가 많이 비판받았잖아요. 수사 전문성도 없고 사건을 너무 질질 끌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기관이 이전에 자기들의 어떤 훼손된 그런 이미지를 뭔가 좀 바꿔보려고 상호 경쟁적으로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러다 보면 결과적으로 긴급 체포를 또 경쟁적으로 할 수 있다. 일단 이제 검찰이 선제적으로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서 긴급 체포해가지고 영장 청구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아 이거 우리가 늦었다 해가지고 또 압수수색 영장 막 발부 신청하고 서로 막 경쟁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긴급 체포나 대통령에 대한 뭐 영장도 서로 하려고 또 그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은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영장 청구가 됐고, 근데 김용현 전 장관이 자기는 영장 심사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영장 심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영장이 발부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99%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김용현 전 장관은 구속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영장 내용을 보면 윤 대통령과 공모하여 국가문란을 목적으로 내란을 일으켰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다음 단계는 이제 대통령 차례가 되고 영장이 범죄 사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통령이 내란죄를 좀 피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형법상 내란죄 형벌 규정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우두머리의 경우에는 뭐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 처하게 돼 있고요. 또 중요 임무 종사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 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고, 단순 관여자의 경우 이게 부하 수행이라고 합니다. 이제 부하 그냥 뭐 가볍게 가서 가담하거나 관여한 경우에는 그런 경우 5년 이하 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영장 내용을 보면 윤 대통령을 우두머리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두머리가 꼭 한 명일 필요는 없어요. 결과적으로 김 장관도 우두머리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중요 임무 종사자도 될 수 있고, 뭐 중요 임무자에는 뭐 여인혁 방첩사령관이랄지, 또 여기 가담했던 뭐 수방사령관, 그다음에 특수전 뭐 사령관 이런 사람들이 해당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도 그러면 이제 영장 청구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영장이 대통령이 청구돼서 구속이 되면 그 다음에 과연 누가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어요. 대통령이 교도소나 구치소 내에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느냐, 아니면 이것은 사고로 봐야 해서 총리가 직무 권한 대행을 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일단 헌법 71조가 규정하고 있는 대통령의 권유 사항은 아닙니다. 권유는 공석이 되는 경우인데 뭐 사망하거나 사고가 당하거나 이제 파면된 경우에 이런 경우에 권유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해당이 안 돼요. 권유가 되면 당연히 국무총리가 직무를 대행하고 60일 이내에 이제 뭐 선거를 치료야 하는 이제 그런 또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사고에 해당이 되느냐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사고라는 것이 사실은 뭐 질병이랄지 요양이랄지 뭐 그런 불가피한 사유로 뭐 대통령이 공석이 아니면서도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이제 사고인데, 이제 많은 뭐 법조인이랄지 다수설은 이제 사고로 봐야 한다는 것이 뭐 굉장히 다수설로 주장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직무가 정지되고 권한대행이 이걸 대통령의 직무를 해야 한다. 이게 이제 거의 다수설인데, 소수설은 그렇지 않죠. 일단 우리나라 무죄 추정의 원칙에 있고 대통령이 옥중에서도 이걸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제한적으로는 권한대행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지만 대통령의 직무가 완전히 정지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저는 근데 제가 볼 때는 법적으로만 따지면 우리나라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잖아요. 내란죄로 확정 판결이 나지 않는 이상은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있으면 옥중 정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봐요. 이건 뭐 정치적인 걸 떠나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지방자치단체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부시장, 부군수가 직무를 권한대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항이 없는 이상은 이제 대통령이 자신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뭐 소수설에 법적으로는 찬성을 한 거예요. 일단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번 주 토요일에 있는 대통령에 대한 탄핵, 가결, 부결 이런 게 영향을 엄청 미칠 수 있죠. 긴급 체포가 된다거나 구속이 되면 탄핵 부결의 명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탄핵이 가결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부결이 되면 계속적으로 민주당이 임시회의를 소집해서 탄핵을 1차, 2차, 3차, 4차 계속해서 발의를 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이번 주가 상당히 탄핵 가결 부결의 변곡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